함께 배워요 인터넷 정석.
안녕하세요. 저는 인턴의 정석에서 열펌, 연화 파트를 맡은 조은쌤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강의해드릴 내용은 연화 부분이고요. 연화 부분 중에서 오늘은 뿌리터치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연화는 총 뿌리터치, 그리고 원터치, 투터치, 쓰리터치까지 총 세 가지의 연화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뿌리터치를 오늘 같이 공부해 볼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가발은 뿌리 부분에 보면 검은색으로 뿌리 부분이 나와 있고 끝에는 지금 갈색 부분으로 경계가 나눠져 있거든요. 요거를 보실 때 이 뿌리 부분, 검은 부분은 곱슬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끝에 손상된 갈색 부분은 손상된 매직이 이미 되어 있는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뿌리 연화 열펌제 바르는 방법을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모발이 약액이 닿지 않게끔 파팅을 잘 나눠주는 게 중요하고요. 4등분으로 기본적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인턴분들은 보통 디자이너분들과 함께 시술을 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4등분으로 나눠야지 왼쪽 앞쪽 파트를 디자이너 선생님이 하고 있으면 나는 오른쪽 뒷파트를 하고, 오른쪽 앞 파트를 디자이너 선생님이 하고 있으면 나는 왼쪽 뒷파트를 시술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4등분 parting을 정확하게 해주고, parting이 된 다른 부분에는 약액이 닿지 않도록 잔머리들이 나오지 않게끔 꼼꼼하게 확인을 해주고, 섹션은 1에서 1.5cm 정도 탈 겁니다. 나중에 숙련도가 올라가면은 2cm, 3cm 더 많이 타셔도 무방하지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1에서 1.5cm 정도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약액을 바를 때는 이렇게 두상 각도로 정확하게 모발을 들어주고, 모발을 들어주지 않고 바르게 되면 여기 눌려져서 뿌리에 발라질 확률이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바르게 되면 여기 안쪽에는 뿌리에 닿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뿌리에 닿지 않도록 충분히 들어주고, 뿌리에 닿게 되면은 우리가 다운펌 한 것처럼 뿌리가 전부 다 꺾여버릴 수 있어서 뿌리에는 꼭 닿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약 같은 경우에는 붓의 3분의 1 정도, 이렇게 정확하게 모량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가 있지만 보통 붓의 3분의 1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붓에 이렇게 3분의 1 정도 약액을 덜어주고 충분히 각도를 들어준 후에 뿌리에 닿지 않게 뿌리와 0.5cm에서 1cm 충분히 띄워진 각도에서 내가 바르고 싶은 부분까지만, 곱슬이 자라나온 부분까지만 발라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오버랩이 많이 져버리면 이미 매직이 되어 있던 머리는 손상도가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많이 약액을 밀어놨다 싶으면 빗등으로 살짝 올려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러고 빗질을 해주고, 모량이 많거나 숱이 많은 경우에는 아래, 또 꼭 한 번씩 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빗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핸들링이 중요한데 손으로 꼭 핸들링을 해주셔야지 약액이 안쪽으로 고르게 균일하게 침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핸들링을 해준 후에 모발을 내려놓고 그 다음 섹션도 동일하게 1에서 1.5cm 슬라이스를 하겠습니다. 똑같이 두상각도로 정확하게 모발을 들어주고 뿌리에 닿지 않게 약을 0.5cm, 1cm 정도 뒤에 발라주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발라주고 빗질을 해준 후에 이렇게 제가 손을 나눠 잡는 이유는 잔머리들이 약을 바르면 터치를 할 때 잔머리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잔머리들을 정확하게 닿지 않도록 잔머리들을 정리해주는 작업이고요. 그 다음에 빗질을 해서 아까랑 똑같이 핸들링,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위아래로, 그리고 정확하게 이번에 매직이 되지 않았던 부분, 손상이 되지 않았던 부분만, 내가 자라나온 뿌리 부분만 이렇게 핸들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핸들링을 해줄 때 조금 힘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 약액이 이렇게 아래로 뭉쳐 흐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 사이에 있는 부분이 오버랩 되면서 그 손상이 가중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만약에 내가 했다 하면 빗등으로 살짝 올려서 블렌딩 시켜주시면 됩니다. 다음 슬라이스도 마찬가지. 다음 슬라이스, 우리가 언더 존 위에 미들 존으로 넘어오게 되면 두상이 보통 넓어져요. 넓어져가지고 우리가 아래쪽에서는 적게 잡혔던 모발들이 조금 넓은 부분에서 모아 잡아지게 되거든요. 이때는 우리가 실수할 부분들이 많아지게 돼요. 양쪽 옆에 부분들이 머리카락이 더 딸려오기 때문에 이쪽은 약을 못 가고, 보통 가장 많이들 하는 실수가 약을 발랐을 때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바르면 분명히 양쪽에 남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이 코너 부분이 머리카락이 멀어지는 부분, 이 부분 또한 정확하게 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옆으로 가서 정확하게 한 번 더 발라주거나 양쪽 옆으로 발라주거나, 아니면은 내가 잘 바를 수 있으면 붓의 각도만 양쪽으로 기울여서 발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반대 아래쪽도 똑같이 양쪽 코너 부분이 잘 발려지게 유의하면서 빗질도 마찬가지로 코너 양쪽을 신경 써서 이쪽으로 빗질, 이쪽으로 빗질, 그리고 손으로 핸들링 해주고 이렇게 약액이 나온 부분은 빗등으로 살짝 올려주시면 됩니다. 한 단계 위에도 마찬가지로 두상이 넓어지는 부분, middle zone이에요. Middle zone. Middle zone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점점 더 모발이 양쪽으로 넓어지게 됩니다. 이때도 양쪽으로 우리가 주의해서 나눠 잡으셔도 되고 모아 잡으셔도 되지만 양쪽으로 모발을 당겨주면서 양쪽에 있는 코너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발리게끔 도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래쪽 똑같이 진행할 거고요.
이렇게 잔머리 나오는 부분 손으로 꼭 모아 잡아주시고 핸들링. 이렇게 마지막 미들 존이 끝나면 위쪽에 top, overzone으로 넘어갈 때는 overzone부터는 다시 한번 두상이 작아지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다시 한번 두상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모량, 우리가 잡았던 모량이 적어졌어요. 적어졌을 때는 조금 더 바르기 용이하겠죠. 용이하지만 top 부분은 절대로 뿌리가 닿지 않도록 한 번 더 주의하면서 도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화제를 아래서부터 위로 바르는 이유는 보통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top 부분이 손상도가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고객님들이. 그리고 오히려 이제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는 underzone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손상이 훨씬 적어요. 그래서 우리가 손상이 적은 underzone을 먼저 시작함으로 이제 우리가 연화의 등저점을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르는 방식은 동일하게 각도를 충분히 들어주고 아래쪽, 그치, 핸들링까지. 자, 똑같이 충분히 각도를 들어주고 아래쪽 들어서 여기 충분히 닿을 수 있게끔 두피에 닿지 않도록. 즉, 약액을 빨리 발라야 하는 이유가 어쨌든 우리가 열펌 같은 경우에는 약액이 손상도에 따라서 다르게 조절을 하겠지만 약이 강해요. 일반 펌에 비해서 조금 더 강한 알칼리도가 높은 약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손상이 좀 가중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빨리 동일한 시간대에 발라줘야지만 전체적인 이제 시술 데미지를 줄일 수 있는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열펌 연화 파트 중에 뿌리 연화 바르는 방법을 강의해 보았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턴의정석 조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인턴의 멋진 여정 함께 할 수 있는 재미 있어. 바로 여기서 시작해. 함께 배우는 날들. 인턴의 정석, 정석, 인턴의 정석.